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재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CJCGV입니다. 코드 번호가 079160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2021년 7월 29일 오늘이 목요일 오후 1시 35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CJCGV는요, 제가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CJCGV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도 알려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CJCGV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JCGV 어떤 회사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 회사는 다른 것보다 이 극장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극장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 업계에서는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AP투자연구소 여기에서는 제가 22,000원부터 방송을 했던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다. <laughs> 요 자리죠. 요 자리에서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다. 보유해보자. 목표가 35,000원. 정확하게 34,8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200원 모자르고 주가가 빠졌죠. 빠졌지만 괜찮습니다. 요 자리에 다시 지지를 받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근거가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답변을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코로나19 백신 이 접종률이라고 하죠. 자, 백신 접종률을 보시게 되면은 35%가 늘어났다라고, 35%까지 올라왔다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신규 접종자가 47만 명이 또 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도 서울이 이제 백신 접종자 수가 꽤 올라왔죠. 36%. 경기와 인천은 훨씬 낮죠. 36%, 강원도가 이제 41%까지 올라왔습니다. 전북이 41%, 전남이 44%, 그리고 부산이 38%, 평균치보다 부산이 높죠. 경북이 또 38%까지 올라왔다. 충남도 38% 괜찮죠.
요렇게 대각선으로 해서 접종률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인천 낮고요. 세종 낮고, 대전도 굉장히 낮고, 대구도 낮고요. 울산도 접종률이 굉장히 낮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서 접종률이 좀 낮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 보시면은 백신이 접종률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앞으로 가면 갈수록 코로나19의 영향력은 줄어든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화이자 백신 2차 접종이라고 좀 적어 볼게요. 여기 2차 접종 여기는 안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6개월 뒤 효과라고 되어 있죠. 화이자가 84%, 모더나는 90%까지 효과를 낸다. 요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2차 접종 백신을 2차 예방 백신의 예방 효과가 2차 접종을 마치고 2개월 뒤 96%, 그리고 4개월 뒤에는 90%, 그 다음에 6개월 뒤에는 84%로 조금씩 낮아지는 요런 게 조금 있나 봅니다. 그래도 굉장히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니다. 높다. 84%, 90%면 굉장히 괜찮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화이자 백신, 요런 화이자 모더나 백신, 이런 백신들이 정말로 그래도 백신의 효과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우리나라도 여기 한 최소 50%는 넘어가야지만이 집단 면역, 더 이상 이 코로나 확진자 수가 좀 줄어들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확진자 수가 아직도 1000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674명이죠. 어제보다 조금 줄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많다. 그래도 너무 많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이 세 자리 밑으로는 좀 내려와야지 조금은 안심을 할 텐데 아직까지 코로나19의 영향력이 미치고 있구나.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영화 순위를 잠깐 볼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또 이 모디가슈라고 하는 이 영화가 개봉이 되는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7월 28일 날 13만 명의 관객 수를 기록을 했다. 자, 28일이면요. 어제였죠. 어제가 이 평일이다라는 것을 가정을 해보자라고 하면 13만 명이면 굉장히 <laughs> 많이 본 겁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게 한국 영화일 거예요.
아마 한국 영화 맞을 거예요. 여기 지금 보시면 뭐 배우라든지 그거는 조금 안 나와 있는데 이 모디가슈라고 하는 영화가 한국 영화 맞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평점도 굉장히 높은 걸로 봤을 때 이 모디가슈가 의외로 선전을 좀 할 수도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블랙 위도우가 267만 명으로 나름 선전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스 베이비 2라고 하는 영화가 여기 21일 날 나왔죠. 그래도 47만 명. 그래도 박스 오피스 2위에 아직까지 자리를 잡고 있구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기 랑종도 나름 선전했다. 79만 명으로 약 80만 명에 가깝기 때문에 선전했다라는 거 눈에 들어옵니다. 요거는 어제 개봉했죠. 어제 정글 크루즈는 어제 개봉을 했습니다. 2만 6천 명. 여기 이 모디가슈와 비교해 봤을 때 굉장히 낮죠. 근데 평일에 관람객 수는 이 정도가 정상입니다. <laughs> 예, 이게 굉장히 잘 나온 겁니다. 그렇게 설명을 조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방법 제차이라고 하는 이런 영화도 개봉을 했는데 28일 어제죠. 어제 했는데 3만 명, 3만 명 정도면은 뭐 이게 뭐 엄청 잘 만들었다 이렇게 보긴 어렵을 것 같고요. 그래도 수요일이라는 걸 감안해 보면 저래도 평탄은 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간에 이 모디가슈가 다시 한번 더 선전을 하면서 관람객 수를 끌어준다라고 하면 이 CJCGV도 무조건 이 코로나 때문에 어렵다라고 하는 그런 편견은 좀 버리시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 종목이 여기서 다시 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제가 봤을 때 여기 요 자리가 여기가 45,000원 일단은 위에 요 자리를 좀 돌파를 해야 되겠죠. 돌파를 하면 다음 자리는 아마 요 자리 구간이 좀 되지 않을까. 여기 4만원, 4만원 자리 정도 충분히 4만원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상승이. 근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예요. 이런 종목들은 장기로 끌고 가되 너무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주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요. 맨 위에 보시면은 AP투자연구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2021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매일마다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날짜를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내려보시게 되면은요, 하기 전에 앞서 가지고 공지사항을 먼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꼭 읽어보시고 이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증시가 나오게 되고요. 그 밑에 보시면 다우 산업과 나스닥 종합이 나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려보시게 되면 9시부터 무료 추천 종목을 시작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9시 1분이 되면은요, 여기 보시면은 9시에 종목하고 현재가가 나오게 되고요. 그 밑에 보시면 1차 목표가와 손절가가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려보시게 되면은요, 장중에 이렇게 댓글로 리딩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무료 추천 종목 말고요. 왼쪽에 AP트레이더를 눌러보시게 되면 요 밑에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클릭하시게 되면 AP 테마주 검색기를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무료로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PC 버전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각자 맞는 부분을 다운로드 받아 가셔가지고 잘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테마주 검색기는요, 주식을 처음 접해 도움을 받고 싶은 분, 주식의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는 분, 테마주 리스크를 한눈에 리스트를 한눈에 보고 싶으신 분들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테마 강도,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까지 모두 확인이 가능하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